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외국 미국 농구 엔비에이 자, 이월 십일 경기를 분석 결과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클리블랜드하고 샌안토니에요. 자, 샌안토니는 뭐 원정에서 믿을 수가 없어요. 저번 경기에서 휴스턴을 뭐 잡았지만 그래도 믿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홈 클리블랜드가 승리한다는 사이즈로 이렇게 보여지며 클리블랜드의 수비와 공격력으로 요 경기는 뭐 분석을 크게 할 것 없이 클리블랜드가 승리할 것으로 보여지는 경기입니다. 그래가지고 욕심을 부리자면 요 마엔까지 이렇게 한다는 결과입니다. 자, 여러분 다음 경기로 넘어갈게요. 자, 사람 살렸, 사람 살렸 대 시카고 볼스, 시카고 볼스 경기입니다. 자, 사람 살렸 시카고 볼스. 자, 홈 샬럿과 시카고 경기. 초반에 막상막하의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초반 경기는 그 정도로 하고, 샬럿이 공격력이 뭐 많이 살아나더라도 시카고의 수비를 뚫고 아무리 원정 시카고라도 이기기는 힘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뭐 잭라빈도 복귀했고 부세비치도 잘하고 있고, 뭐 시카고가 도순무가 결장 예정이고 거의 안 나올 텐데 그래도 사람 샬럿이 홈이라고 해도 믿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요거는 샬럿 패, 샬럿 핸디패 요 정도까지 생각하고요. 언오버는 요거를 보면은 뭐 샬럿이 내일 아마 달리기를 할 것 같아 가지고 오버페이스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클랜드하고 토론토 경기예요. 토론토는 뭐 현재 완전체죠. 오클라호마는 뭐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. 최악의 최악의 오클라호마예요. 현재 상태가. 이기든 지든 뭐 크게 신경 쓰지 않는 애들 같아요. 그래가지고 요 경기 어, 분석을 해보니까 토론토를 상대로 오클라호마 이기니까 승리한다? 요런 사이즈는 전혀 전혀 보이지 않아요. 토론토의 승리가 요거는 점쳐지는 경기인데, 핸디가 요거는 구 점 오, 요거는 너무 많다고 좀 생각이 들어가지고 언오바를 보니까 이백구 점 오면은 너무 낮게 책정됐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해가지고 요거는 오바로만 접근하는 게 나으실 거라 생각합니다. 자, 유타 재즈와 골뱅이, 골든 스테이크. 골든 스테이크 하면 골뱅이가 생각나죠. 왜? 자, 유타 재즈. 유타 재즈가 홈 이점을 살려가지고 내일 골스를 잡을까? 이길 수 있을까? 좀 애매해요. 제가 볼 때는 골스를 이기더라도 쉽게 이기지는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래가지고 요 경기는 음, 뭐 유타 재즈 마이너스 이 점 오 패? 아니면 역배? 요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냥 오바로의 접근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건 조금 애매해서 그냥 오바로 이렇게 합니다. 포틀랜드하고 엘에이레이예요. 이거는 뭐 분석하기도 싫어가지고 그냥 패스하겠습니다. 자, 새크라멘토 미네울브예요. 세크 미네울브인데 야, 요번 경기도 똑같을 것 같아요. 요번 경기도 뭐 세크가 홈이지만 미네울브 상대로 뭐 이긴다고 할 수는 전혀 없고, 아까는 요게 오 점 오였는데 팔 점 오로 바뀌었어요. 팔 점 오로 바뀌었는데도 세크가 아무리 홈이래도 팔 점 오까지는 미네울브가 넘길 것 같다. 십 점 이상 차이로 미네울브가 승리한다고 보여지는 경기입니다. 그리고 요것도 뭐 언오바 생각하면 요것도 조금 달릴 것 같은 느낌이라 오바로 그냥 요렇게 예상만 되는 경기예요. 그리고 제가 만약에 요 두 포를, 두 포를 또 주력으로 이렇게 가져갈 건데 그거를 말씀드리자면 샬럿 패, 샬럿 패, 시카고 불스 승이고요. 새크라멘토 패, 새크라멘토 패. 요 정도 새크라멘토 핸디패까지 요 정도로 요 두 경기 샬럿 패, 새크라멘토 핸디패 요 정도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 두 경기 저는 샬럿 패, 새크라멘토 핸디패 요렇게 보여져 가지고 경기를 갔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